안녕하세요. 요번에 새로 나온 엘리트 바바리안이 상향을 먹어서 지금 상대 덱으로 한 칠십, 팔십 퍼센트가 계속 엘리트 바바리안이 나오길래 저도 요번에 한번 사용을 해봤더니 은근히 점수가 좀 잘 오르는 것 같아서 요번에는 엘바 덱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 유저가 쓰고 있는 덱 중 하나를 이런 식으로 똑같이 한번 사용을 해봤고요. 일단 엘릭서 삼 점 육이 들어가면서 지금 공격 카드가 별로 없는 게 좀 불안하기는 한데 어쨌거나 뭐 안정적으로 방어할 수 있는 조합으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점수는 지금 삼천오백에서 좀 막히고 있었는데 일단 삼천육백까지 이렇게 뚫은 상태고요. 그러면은 과연 요번에 엘바덱으로 삼천칠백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출발합니다. 자, 할아버지 교환시켜 주시고, 엘바가 이게 보통 바로 넣으면은 항상 좀 손해가 났던 것 같아서, 오, 자, 이렇게 되면은 요거 한번 맞고 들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냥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 그냥 이렇게 넣어버리죠. 그렇지, 이런 식으로 역으로 쑤셔 넣어버리고, 그렇지, 요거는 뭐 바로 터트려버리면 되니까. 그렇지, 좋습니다. 여기서 하나 일단 통나무 굴려버리고, 그렇지, 뭐 붙어버리면 뭐 엄청난 딜량을 보여주기 때문에 이럴 수가. 벌써 타워가 피가 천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상대방이 이거 실화야 하면서 상당히 놀라운 상태인 것 같은데, 오, 또 뽑아보시지. 바로 요걸로, 그렇지. 오, 잠깐만, 위험하죠, 위험하죠. 똑같이 붙으면 큰일 납니다. 와, 이게 엘바가 역시나 무섭다 보니까 고렘에다가 엘바까지 상당히 무거운 카드들이 많은 상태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고렘 한 번만 더 막아주면 될 것 같은데, 그렇지, 귀때기 한번 때려버리고 고렘 하나 더 튀어나오겠죠? 자, 고렘이 하나 더 튀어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자, 일단은 요걸로 한번 견제구 한번 날려주시고, 그렇지, 견제 한번 날려버리고, 그렇지. 자, 빨리 골렘이 좀 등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요쯤에서 한번 넣어버리죠. 이렇게 굴려버리고, 그렇지. fireball 준비한 다음에, 오, 뭐야 이게. 와, 요걸로 막아버리는 거 보소. 체력이 팔백밖에 남지 않았는데, 자, 요거만 잘 막아주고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감전이 있는 걸 확인을 했기 때문에, 자, 요걸로 막아버리고, 자, 상당히 깜짝 놀란 상태인 것 같죠? 그렇지. 그거 써봤자 이미 골렘은 터져버린 상태이기 때문에, 자, 요거만 잘 막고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 요거도 막아버리고, 요거 놓죠. 잠깐만. 와, 독까지 사용을 해버리는데, 자, 요거만 잘 막으면 되죠. 그렇지. 바로 들어가 버려. 카드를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그렇지. 이렇게만 막아도 되죠. 그렇지. 뭐야.
자, 요걸로 뚫어버리죠. 요걸로 막아버려. 요걸로 때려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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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버려. 그렇지, 한 번만 더. 그렇지, 한 번만 더. 아, 요렇게 되면은 좀 이따가 광부 하나 보내주면 뭐 깔끔하게 정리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앞에다 이렇게 보내버리고, 그렇지. 오, 골렘이 등장해버리면서, 그렇다면은 임페르노로 막아주면 되니까 이렇게 막아놓고, 자, 그러면 또 뭔가 카드들이 나오겠죠? 미니언이 아무래도 다리 중앙에 튀어나올 것 같은 뭐 그런 느낌인데, 자, 미니언 뽑아봐. 미니언 뽑아보라고. 오, 그렇다면 여기 굴려버리고, 그렇지. 깔끔하구만. 첫 판은 일단 뭐 사뿐하게 승리를 해버렸습니다. 그렇지. 오, 약간 불안했는데? 어쨌거나 뭐 골렘이랑 엘바덱 상대로 첫 번째 판 승리. 깔끔하다. 자, 요거 까고 다음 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골드를 까버리고, 그렇지. 오! 아, 다크라니. 광부로 일단은 눈치 한번. 오, 자, 똑같이 일단은 이렇게 주고받아버리고, 팔 레벨 등장했습니다. 자, 바로 굴려버리면서, 자, 이렇게 되면 지금 같이 들어갈 타이밍 잡기가 좀 애매해지는데, 자, 오케이. 이렇게 하고 들어가자. 자, 들어갑시다. 자, 한번 때려, 좀만 때려, 좀만 때려, 좀만 때려, 좀만 때려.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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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아, 왜 구 레벨이야? 와, 왜 이렇게 튼튼해, 이거. 아, 칼질을 일단 한 번밖에 하지 못했습니다. 일단 뭐 주력 카드는 아직 제대로 확인이 안 된 것 같은데, 자, 광고 한 번 더 집어넣고, 자, 천구백까지 깎아주신 다음에, 자, 얼법으로 막아주고, 와우, 우와우. 아, 한 대 맞았다. 와, 뭐야. 자, 너무 많이 맞았는데. 자, 다음 카드는, 자, 뭘로 막아야 될지, 자, 애매한 순간이 됐습니다. 자, 요거 하나 넣고, 자, 들어가자. 발키리 나올 것 같은데. 어, 발키리 안 나왔네. 자, 들어가자. 발키리 나올라나? 아, 왜 발키리로 막아, 얘는. 좋았어. 붙어, 붙어, 붙어. 붙어버려. 자, 약간 애매한 상태가 돼버렸습니다. 자, 피가 별로 없어. 자, 피가 별로 없습니다. 자, 피가 별로 없죠. 자, 피가 별로 없는데 괜찮아. 오, 많이 깎았어. 자, 발키리가 이거 또 튀어나올 것 같은 느낌인데, 자, 발키리를 빼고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넣어버리자. 그렇지. 자, 이렇게 지금 빼버리고, 좋았어. 자, 이렇게 들어가자. 그렇지, 들어가 버려야. 좋았어.
이거 찍어버리고 찍어버리고 좋았어. 좋았어. 오백 좋아. 한 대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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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아, 뭐야. 와, 진짜 지긋지긋하게 막아버리네. 사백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자, 상대방도 엘바가 있었나? 바로 굴리고. 자, 얘 데리고 바로 들어가면 되죠. 들어가자. 자, 팩 하나도 상관없이 들어간다. 좋았어. 들어가버려. 그렇지. 자, 기세등등하게 들어가서 좋았어. 그렇지. 수공 수공. 그렇지. 요번판도 승리했습니다. 자, 요번에도 일단은 스파키가 등장을 했습니다. 자, 스파키 덱인데, 자, 과연 스파키 덱을 잘 막아낼 수 있을지. 자, 미니언 여기다 하나 뽑아놓고, 자, 어그로 끌고 이제 터트려버리면 될 것 같으면 잠깐만 이거 좀 굴리고, 자, 뭐 어마어마하게 물량으로 밀어붙이는 것 같은데, 자, 이렇게 넣어버리고 좋습니다. 그렇지. 막아버리면서 깔끔하다. 그렇지. 자, 일단 첫 번째 거는 막아버렸고, 자, 그렇다면은 이제 해골 없겠지? 자, 해골만 없으면은 무사히 안착할 것 같은데, 자, 해골만 없다면은 해골만 없다면 아, 자이언트가 구렙으로 등장을 했습니다. 아, 해골도 있네. 자, 완전히 망해버렸네. 자, 요거를 여기다가 지어버리고, 그렇지. 자, 일단 요걸로 막고, 그렇지, 터트려버리고, 자, 스파키 한 번만 더 막아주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자이언트로 몸빵을 하다니. 자, 한 번만 올려. 그렇지. 자, 요번에도 스파키의 등장. 조금만 잘 터트려주면 될 것 같은데, 자, 여기다 이거 하나 뽑아놓고, 자, 요번 것도 뭔가 대동을 하겠죠? 자, 대동을 해버리면은 하나 굴려버리고, 자, 내려 찍어버리고, 그렇지, 터트려버린 다음에, 자, 요걸로, 그렇지, 이렇게 막아버리면 되죠. 그렇지, 좋습니다. 그렇지, 좋습니다. 그렇지. 자, 이렇게 해버리고 가자. 자이언트 아까 썼으니까 이제 못 쓰겠지. 길이가 들어간다. 자, 막아봐. 막아보라고. 길이가 들어가니까. 그렇지. 요게 바로 길이니까. 터트려버려. 터트려버리라고. 그렇지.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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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그렇지. 짜릿하네. 사뿐하기만. 요게 바로 길이니까. 자, 요거 불안하니까 요거 하나 지어놓고, 스파키 뽑아보라고. 스파키 또 뽑아봐. 스파키 또 뽑아보라규. 잠깐만. 굴려버리면서, 그렇지. 꼼수를 노리는 것 같은데 기리는 그렇게 호락호락하게 당할 사나이가 아니기 때문에 좋습니다.
오, 멋진데. 스파키 거기다가 만들어버리면은, 자, 일단은 여기다 이거 하나 지어놓고, 그렇지, 시간 별로 없구만. 자, 스파키를 터트리면서 멋지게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터트려버려. 짜릿하네. 짜릿하구만. 오, 마상까지 등장을 해버리면서 완전히 게이드. 그렇지, 깔끔하게 마지막 판을 이렇게 마상까지 받으면서 삼천칠백 점을 드디어 돌파를 했습니다. 와, 이제 백 점 백 점 올리기가 좀 어려운 것 같은데, 자, 계속해서 연습해서 빨리 초보 탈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먼저 맞고 한 발짝 더 앞서갈 수 있는 사람이 좋습니다. 오빠의 청천벽력 개스킬 발동. 이게 강화 버전이라고 하는.